사무엘상 6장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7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효대로 금독종 5과 금쥐 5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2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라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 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만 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아멘. 네, 벌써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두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정처 없이 떠도는 언약궤, 이런 제목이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축복의 상자였는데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저주의 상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언약궤 이야기죠. 하나님의 궤를 전쟁터에 가져가면은 우리가 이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로에 있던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져갔다가 그만 전쟁에서도 패하고 죽고 언약궤마저 빼앗겨 버렸습니다. 전쟁터에서 빼앗긴, 그래서 그냥 나뒹구는 언약궤를 블레셋 사람들이 보고, 야, 이거 신통방통한 상자 아니야? 이거 한번 가져가 볼까? 그리고 이걸 가져가면은 뭔가 축복이 임할 줄 알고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축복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가는 곳마다 재앙이 임합니다. 온몸에 막 독한 종기가 나는 그런 병이 들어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데 큰일 났다. 그리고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 동네 저 동네로 떠미는 겁니다. 폭탄 돌리기 하듯이 이 언약궤를 어찌할까 고민하다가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제사장과 이 복술자들, 점쟁이들을 불러가지고, 야, 이 상자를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걸 우리가 계속 가지고 있다가는 우리 다 죽게 생겼다. 이걸 어떻게 하면은 저 원래 있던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낼 수 있겠느냐라고 방법을 한번 찾아봐라 물었더니 이제 이 블레셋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이 방법을 내놓게 되고 그 방법대로 원래의 이스라엘 땅으로 돌려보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은 7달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었다. 이것만 봐도 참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좀 나쁘게 말하면 못됐는지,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른 나라에, 블레셋 나라에 빼앗겼고 그것도 7달 동안이나 안 돌아오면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든지, 아니면 돌려달라고 이야기를 하든지, 아니면 찾아 나서든지 뭔가 언약궤를 가져올 생각을 해야 되는데, 블레셋 사람들도 이걸 어찌할지 몰라서 돌려주고 싶은데 돌려줄 방법이 없어가지고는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7달 동안 그냥 방치를 해뒀거든요. 그러면 정신이 똑바로 바뀐 사람이라면 그걸 가지고 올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무관심하고 신앙이 엉망이었는지 그냥 내버려 둔 겁니다. 7달이면 그게 적은 날이 아니지 않습니까? 7달 동안이나 블레셋 지방에 방치되어 있었다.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니까 오히려 거꾸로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돌려줄까, 어떻게 처리할지 복술자들과 제사장들을 불러서 고민합니다. 그리고 방법을 한번 찾아봐라 이야기를 했더니 이 복술자들, 제사장들이 하는 얘기가 어디서 들은 얘기는 있어가지고 속건제를 드려야 됩니다. 이걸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래야만 병도 낫고 이 재앙이 어떻게 오게 된지 이유도 알 수 있습니다. 속건제를 드려야 됩니다. 그래요. 그러면서 그러면 제사를 드리려면은 제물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제물이 필요하겠느냐 했더니 이 블레셋 방백의 숫자대로 금 독종 5, 금쥐 5으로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금 독종, 금으로 독한 종기의 형상, 몸에 이렇게 종기가 이렇게 크게 나왔잖아요. 이 종기 형상을 금으로 5개, 이 블레셋은 연합국가의 형태거든요. 5개의 연합국가가 모였습니다. 그 17절, 18절에 나오는데 이 5개의 연합국가의 숫자에 따라서 5개의 금독종, 그리고 그 금독종을 유발시키는 금쥐 5마리의 형상을 만들어서 그걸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그래요. 애굽 사람들, 그리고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주지 않았다가 10가지 재앙을 당했잖아요. 재앙을 당하고 나서라도 내보내고 나니까 괜찮아졌단 말입니다. 그걸 예로 들어서 애굽과 바로도 그랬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주면서 재앙이 멈춘 것처럼 이 언약궤를 내보내야만 재앙이 멈출 수 있습니다. 제안을 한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새 수레를 만들고 신차 빼듯이 새 수레를 만들고 한 번도 멍에를 매보지 않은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송아지는 집으로 돌려보내고, 그리고 언약궤를 거기다가 싣고 금독종, 금쥐 이것도 상자에 담아서 궤 곁에 두고 그리고 돌려보내야 됩니다. 대단한 열심이죠. 새로운 수레, 또 멍에 매지 않은 송아지 소 두 마리, 금독종, 금쥐 이걸 해서 정성껏 해서 돌려보내야 됩니다. 아주 대단한 열심입니다만은 진리를 모른 채 열심인 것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시험을 합니다. 9절에 보면은 이 소들이 벧세메스로 곧장 가면 우리에게 내린 재앙은 여호와라는 저 신이 내린 재앙이고, 만약에 이 소들이 곧장 벧세메스로 가지 않고 엉뚱한 길로 간다. 그러면 이거는 우연히 일어난 사건입니다. 과연 우리에게 임한 재앙이 우연히 일어난 재앙인지 아니면 여호와가 내린 재앙인지 실험을 해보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이제 막 젖을 뗀 소, 그 송아지는 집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소의 본능상 송아지를, 새끼를 집에 놓으면은 절대 똑바로 갈 수가 없습니다. 송아지가 뭐 하고 집에서 울면 돌아보고 다시 집으로 새끼 있는 곳으로 가는 게 이게 소의 본능이거든요. 근데 소가 본능에 따라 움직이지 않고 모성을 억제하고 곧바로 앞을 향해서 똑바로 두 마리가 간다. 한 마리도 아니고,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건 틀림없이 여호와라는 신이 한 일이다. 그런데 소가 송아지의 울음소리를 듣고 다시 집으로 돌아온다. 이거는 우연히 일어난 일이다. 세상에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은 모르니까 한번 실험해보자. 이게 진짜 하나님이 계시는지 여호와가 계시는 건지 우연히 일어난 일인지 한번 실험해보자. 근데 이제 그 뒤에 일어난 일을 보면은 우연이 아니죠. 송아지들의 울음소리를 듣고 좌우로 기웃거리거나 돌아온 것이 아니라 곧장 앞으로 벧세메스로 갔단 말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한 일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10절에 보면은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시키는 대로 한 겁니다. 블레셋 제사장과 복술자들이 하라는 대로 한 겁니다. 암소는 울기는 울지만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울기는 울지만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똑바로 벧세메스까지 갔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러자 13절에 보면은 벧세메스 사람들이 기뻐합니다. 밀을 메고 있다가 언약궤가 돌아온 것을 보고 너무나 기뻐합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들을 잊어버리거나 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 소를 제물로 삼고 이 수레를 장작 삼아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고 다른 제사도 드렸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갔다. 이게 끝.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자기들에게 임한 재앙이 우연이 아니라 여호와의 손에 의해서 일어났다는 사실을 알았잖아요. 알았으면 무릎을 꿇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죠. 그냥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집으로 돌아갔다. 이 사람들은 참으로 불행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겪고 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세상의 모든 일이 우연히 일어난 줄 알았더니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구나. 이걸 알았으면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 축복의 사람이 되는 것이지. 야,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리고 그냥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집으로 돌아갔다. 참으로 안타깝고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벧세메스 사람들에게로 이 언약궤가 돌아왔는데 19절에 보면은 안타까운 일이 나죠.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 본 까닭에 그들을 하나님이 쳤습니다. 그리고는 5만 70명. 5만이라는 게 이제 가로로 묶여 있죠. 5만 70명인데 5만 70명이 아니고 그냥 70명입니다. 정확히 번역하면 만 명당 5명 그런 뜻이 5만 명이 아니라 만 명당 5명 해서 합이 70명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5만이라는 것은 이 번역하는 사람들이 좀 아리까리 해가지고 5만을 가로에 넣어놨는데 만 명당 5만, 5만 명이 아니라 만 명당 5만, 1000명당 5만, 1000명당 5만, 5명, 그래서 도합 70명 이런 얘기인데 아무튼 70명이 죽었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궤를 들여다봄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는 함부로 들여다보면 안 되거든요. 근데 얼마나 성경을 안 읽었으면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방법을 몰랐던 겁니다. 그래서 70명이 하루아침에 그냥 초상을 치르는 비극을 맞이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시하는 바람에 언약궤를 어떻게 다루어야 할 줄도 모르고 나중에 보면은 뒤에 보면 이제 다윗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함부로 다뤘다가 웃사가 즉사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는 제사장들이 메고 가야 되고 수레에 싣고 소가 끌고 그러면 안 되거든요. 함부로 들여다봐서도 안 되는 겁니다. 무지에서 이런 비극이 일어난 것입니다. 세상에 가장 무서운 병이 뭐냐? 감기냐, 암이냐, 에이즈냐, 코로나냐. 가장 무서운 병은 무지랍니다. 무지, 모르는 거. 하나님도 모르고 자신도 모르고, 모르다 보니까 이런 비극이 일어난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읽지 않아서 이 언약궤를 한낱 구경거리로 전락시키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소중한 것인데 그 소중한 걸 귀한 줄을 모르고 예와 격식을 갖춰서 다루지 않고 함부로 다뤘다가 그만 많은 사람이 죽고 말았습니다. 어느 동네에 강에 지뢰가 떠내려왔는데 둥둥 나무 상자가 떠내려오니까 애들이 야 이거 신기하다, 이게 뭔지 한번 열어보자 하다 열었다가 그냥 꽝 터져서 다 죽은 것처럼, 언약궤가 오니까 야 이거 신기한 거다, 우리 한번 열어보자 하다가 열었다가 70명이나 죽었다는 거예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시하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내던져 버리고 천덕꾸러기 취급을 하니까 그것을 악한 자들이 가져다가 이렇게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방치하다가 그만 많은 사람들이 죽는 비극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읽지 않고 내던져 버리니까 악한 자들이 이 성경을 갖다 읽어서 사이비 종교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이 엄청난 언약궤를 보고 70명이나 죽었으니 여호와 앞에 누가 서리요 하면서 기럇 여아림으로 돌려보내자. 이게 이제 6장의 끝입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가져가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귀하디 귀한 언약궤가 천덕꾸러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귀한 걸 귀한 줄 모르는 것입니다. 성경책이 얼마나 귀한데 이 성경이 귀한 줄 모르고 읽지 않고 방치하고 내버리는 것, 그것은 언약궤를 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빨래판으로 썼던 돌이 국보급 문화재였다고 그래요. 또 어떤 사람은 개밥그릇으로 썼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엄청나게 귀한 고려청자였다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꽃꽂이 않은 화병으로 썼는데 이조백자였다느니, 귀한 건데 귀한 줄 모르는 거죠. 삼손이 나실인이라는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는데 귀한 줄 모르고 함부로 했다가 비참하게 죽지 않습니까? 또 에서는 장자권이라는 엄청난 귀한 걸 받았어요. 그 귀한 걸 받아놓고도 귀한 줄을 모르고 팥죽 한 그릇에 내다 팔아버리는 어리석은 사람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엄청난 귀한 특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서도 예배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찬송하지 않고 사는 것은 그냥 언약궤를 내다 버리는, 법궤를 빼앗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 읽지 않고 방치하는 것은 법궤를 빼앗긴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귀한 걸 귀한 줄 알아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권세가 얼마나 귀한 줄을 알아야 되고, 성경이 내 손에 들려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줄 알고 우리는 부지런히 읽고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나 언약궤를 갖기만 하면 축복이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성경책이 내 차에 있다고 우리 집에 있다고 축복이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성경 말씀을 믿어야 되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그게 축복이지, 성경을 갖고만 있다고 축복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매달고 목걸이로 집에 걸어놓는다고 그게 축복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어야 축복이지, 십자가를 가지고 있다고 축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말씀, 하나님 자녀라는 이 권세를 귀하게 여기고 우리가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